지금 당장 스마트폰 뱅킹 앱을 켜십시오. 예금 잔고가 보이십니까? 축하합니다. 당신은 지금 스스로 가난해지는 중입니다. 그 돈은 안전하게 보관된 게 아니라 매초마다 썩어가고 있습니다. 월 200만 원, 그건 안정적인 월급이 아니라 당신의 인생을 헐값에 넘긴 노예 계약서입니다. 착실하게 저축하면 부자가 된다는 말은 은행이 만든 가장 거대한 사기입니다. 당신이 아껴 쓴 그 돈, 인플레이션이 이미 다 훔쳐갔습니다. 언제까지 시스템의 부품으로 살 겁니까? 이제 그 환상을 깨부수고 진짜 돈이 흐르는 수도꼭지를 틀 시간입니다. 72시간 안에 당신의 인생을 뒤집을 자본주의의 소스코드 지금 공개합니다. 지금 당장 스마트폰을 켜서 은행 어플을 여십시오. 거기에 찍힌 숫자가 당신의 안전벨트라고 생각합니까? 착각하지 마십시오. 그건 당신의 목을 조르는 밧줄입니다. 당신이 뼈 빠지게 모은 1억 원이 있다고 칩시다. 연 물가 상승률 3%만 적용해도 10년 뒤 그 돈의 실제 가치는 7,400만 원으로 쪼그라듭니다. 당신은 가만히 앉아서 2,600만 원을 도둑 맞은 겁니다. 은행은 당신의 돈을 헐값에 빌려다가 부자들에게 비싸게 대출해주며 막대한 수수료를 챙깁니다. 당신은 그저 금융 시스템을 위한 건전지일 뿐입니다. 더 끔찍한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신은 지금 가장 비싼 자원인 시간을 헐값에 팔아넘기고 있습니다. 월 200만 원. 당신이 잠을 자거나 아플 때 수입이 0원이 된다면 당신은 자본주의의 주인이 아니라 부품입니다. 부자는 시간을 사고 빈자는 시간을 팝니다. 이 굴레를 끊지 못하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만 하다 소멸할 겁니다. 자, 이제 이 노예 계약을 파기할 72시간 벼락부자 공식을 드립니다. 뜬구름 잡는 소리는 집어치우고 당장 실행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입력해드리겠습니다. 첫째, 무자본 중개 모델 서비스 아비트라지를 시작하십시오. 물건을 만들거나 재고를 쌓지 마십시오. 그건 멍청한 짓입니다. 수요가 폭발하는 시장, 예를 들어 숏폼 영상 편집이나 쇼핑몰 상세 페이지 디자인 시장을 보십시오. 당신이 기술을 배울 필요 없습니다. 당신은 기술자가 아니라 사업가가 되어야 합니다. 크농이나 순고에서 실력 좋은 프리랜서를 찾으십시오. 그들이 당신의 생산 공장입니다. 둘째, 거절할 수 없는 제안을 던지십시오. 이게 핵심입니다. 기술이 없어도 돈을 버는 유일한 방법은 영업입니다. 인스타그램에서 팔로워 1000명 미만의 쇼핑몰 사장이나 개인 사업자 50명을 찾으십시오. 그리고 정확히 이 스크립트를 복사해서 보내십시오. 대표님, 제품 퀄리티는 대기업급인데 상세 페이지가 그 가치를 전혀 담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매출을 2배로 올릴 기획안을 무료로 먼저 짜드리겠습니다. 보시고 마음에 안 들면 버리세요. 하지만 매출이 오르면 그때 저와 계약하시는 겁니다. 잃을 게 없으시죠? 답장 주시면 바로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이 메시지를 받은 50명 중 5명은 반드시 반응합니다. 왜냐고요? 리스크가 0이기 때문입니다. 셋째, 차익을 실현하고 시스템화 하십시오.
계약을 100만 원에 따냈다면 아까 찾아둔 전문가에게 30만 원을 주고 작업을 맡기십시오. 당신은 중간에서 검수만 하고 70만 원을 가져가는 겁니다. 이게 바로 부자들이 하는 하청의 원리입니다. 당신은 노동을 한 게 아니라 거래를 성사시킨 대가로 돈을 버는 겁니다. 여기서 99%가 놓치는 결정적인 비밀이 있습니다. 바로 소유권입니다. 대부분은 30만 원을 아끼겠다고 직접 기술을 배웁니다. 그 순간 당신은 다시 시간을 파는 노동자로 전락합니다. 절대 실무에 손대지 마십시오. 당신의 역할은 오케스트라의 지휘자지 바이올린 연주자가 아닙니다. 돈이 흐르는 길목만 장악하십시오. 지금 당장 통장에 썩어가고 있는 돈을 꺼내십시오. 그 돈으로 술 사 먹고 옷 사이라는 게 아닙니다. 제가 알려드린 이 프로세스를 실행하기 위한 유료 툴을 결제하고 더 많은 제안을 뿌리는 데 투자하십시오. 오늘 밤 제가 불러드린 스크립트를 딱 10명에게 보내지 않고 잠든다면 당신은 내일도 10년 뒤에도 똑같이 남의 돈이나 벌어다 주는 인생을 살게 될 겁니다. 비상벨은 울렸습니다. 탈출할지 타 죽을지는 당신 선택입니다.
지금 당신 통장에 찍히는 월급 200만 원, 그건 안전장치가 아닙니다. 당신의 인생을 헐값에 사들이는 노예 계약서입니다. 적금, 펀드, 집어치우세요. 물가 상승률도 못 따라가는 휴지 조각을 모으면서 부자가 되길 기도합니까? 당신이 가난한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자본주의의 소스코드를 모르고 당신의 가장 소중한 시간을 시급으로 환산해서 팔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 멍청한 시스템을 해킹할 시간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하는 72시간 공식을 따르세요. 단 3일 만에 당신은 시간이 아닌 가치를 파는 생산자가 될 겁니다. 첫 번째 단계, 고통의 진원지를 찾으십시오. 사람들은 비타민을 사 먹을 때는 가격을 따지지만 맹장이 터져 죽을 것 같으면 의사에게 백지수표를 내밉니다. 지금 당장 네이버 카페, 블라인드, 대형 커뮤니티에 들어가서 미치겠다, 퇴사하고 싶다, 죽고 싶다 키워드를 검색하십시오. 예를 들어 엑셀 보고서 때문에 매주 주말 출근해서 미치겠다는 글을 찾았다고 칩시다. 그게 바로 돈 냄새입니다. 당신이 엑셀 전문가일 필요는 없습니다. 그 사람보다 딱 세 발자국만 앞서 있으면 됩니다. 두 번째 단계, 무형의 해결책을 72시간 안에 패키징하십시오. 단순히 엑셀 기초 강의 따위를 만들면 당신은 평생 가난할 겁니다. 구체적인 결과를 파세요. 상사에게 칭찬받는 법이 아니라 부장님 입을 다물게 하는 3분 컷 자동화 보고서 템플릿을 만드십시오. 3일 동안 밤을 새워서라도 완벽하게 작동하는 엑셀 템플릿 파일 하나와 그걸 활용하는 방법을 담은 20분짜리 화면 녹화 영상 3개를 만드세요. 이게 바로 당신의 무기입니다. 세 번째 단계, 가격표를 100만 원으로 붙이고 제안하십시오. 5만 원짜리 전자책으로 팔 생각은 꿈도 꾸지 마십시오. 당신은 엑셀 파일을 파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주말과 자유를 찾아주는 겁니다. 평생 야근할 사람에게 매주 쉴 수 있는 주말을 선물하는데 100만 원이 비쌉니까? 오히려 쌉니다. 블로그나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제안서를 쓰십시오. 받아 적으세요. 받아 적으세요. 당신의 주말을 100만 원에 사겠습니다. 이 템플릿을 적용하고도 야근이 줄어들지 않는다면 전액 환불은 물론 위로금 10만 원을 얹어서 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바로 99%가 놓치는 Risk reversal이라는 비밀입니다. 사람들은 돈을 잃을까봐 두려워서 구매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그 두려움을 대신 짊어지는 순간 고객의 지갑은 열립니다. 제품이 확실하다면 환불 요청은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 배짱 하나가 당신을 동네 장사치가 아닌 업계 최고 전문가로 만듭니다. 지금 당장 컴퓨터 앞에 앉으십시오. 사람들이 비명을 지르는 문제를 찾고 3일 동안 방에 처박혀서 그 해결책을 만드세요. 완벽하게 준비하고 시작하는 게 아닙니다. 일단 팔고 나서 밤새워 고치는 겁니다. 72시간 뒤 당신의 통장에 노동이 아닌 지식으로 만든 첫 100만 원이 꽂히는 순간 당신은 자본주의라는 게임의 주인이 됩니다. 실행하십시오.
아직도 월 200만 원을 벌면서 성실함이 미덕이라고 착각하십니까? 당신의 통장에 매달 찍히는 그 숫자는 안정감이 아니라 당신을 평생 시스템의 부품으로 묶어두는 노예 계약서의 족쇄입니다. 적금 흉차 돌리기, 커피값 아껴서 주식 투자하기, 집어치우십시오. 그건 가난한 사람들을 더 가난하게 만들기 위해 금융 시스템이 퍼뜨린 마취제일 뿐입니다. 당신의 시간과 돈을 1대1로 맞바꾸는 행위 자체가 자본주의의 가장 밑바닥, 패배자의 공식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하는 72시간 벼락부자 공식을 실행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누군가의 돈을 벌어주기 위해 출근해야 할 겁니다. 펜과 종이를 꺼내십시오. 지금 당장 시작하는 4단계 액션 플랜입니다. 첫째, 고부가가치 지식 채굴입니다. 당신이 무엇을 좋아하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타인이 지금 당장 해결하고 싶어 미치겠는 고통이 무엇인지만 찾으십시오. 딱 5분 드리겠습니다. 당신이 5분 안에 남들보다 조금 더 빨리 해결해 줄 수 있는 문제 3가지를 적으십시오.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매일 야근하는 김대리를 위한 10분 컷 엑셀 매크로, 디자인 감각 없는 쇼핑몰 사장을 위한 상세 페이지 1000문장 카피, 발표 공포증이 있는 직장인을 위한 승진 PT 대본. 사람들은 행복을 위해 돈을 쓰지 않습니다. 당장의 고통을 없애기 위해 지갑을 엽니다. 그 고통이 바로 당신의 현금 인출기입니다. 둘째, 72시간 솔루션 패키징입니다. 완벽주의는 가난의 지름길입니다. 웹사이트 만들고 로고 디자인할 시간 없습니다. 찾은 해결책을 PDF 전자책 20페이지, 줌 1대1 컨설팅 1시간 혹은 노션 템플릿 하나로 만드십시오. 이게 상품입니다. 이걸 어디에 파냐고요? 핑계 대지 마십시오. 전 세계를 상대로 팔고 싶다면 거무로드를 쓰시고 한국 전문가 시장을 노린다면 탤런트뱅크나 크몹에 당장 등록하십시오. 이 모든 과정은 3일, 즉 72시간 안에 끝나야 합니다. 셋째, 프리미엄 가격 전략입니다. 제발 1만 원, 2만 원에 팔지 마십시오. 당신의 지식 서비스에 최소 100만 원의 가격표를 붙이십시오. 미쳤다고 생각하십니까? 진짜 부자들은 돈보다 시간을 아끼는데 목숨을 겁니다. 당신이 그들의 시행착오 1년을 단 1시간으로 줄여준다면 100만 원은 헐값입니다. 가격이 싸면 의심하고 가격이 비싸면 가치를 믿는 것이 인간의 본능입니다. 넷째, cold outreach입니다. 고객이 제 발로 찾아올 때까지 기다리는 건 아마추어입니다. 링크드인, 페이스북 그룹, 네이버 카페 등 당신의 잠재 고객이 모여있는 곳으로 침투하십시오. 그리고 이 스크립트를 토씨 하나 틀리지 말고 그대로 보내십시오.
받아 적으세요. 적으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혹시 현재 문제로 고민하고 계신가요? 제가 72시간 안에 건씨를 통해 그 문제를 즉시 해결해 드릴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시간 낭비를 줄이고 싶으시다면 회신 부탁드립니다. 이 메시지를 100명에게 보내면 최소 3명은 반드시 당신의 100만 원짜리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앉은 자리에서 월급 이상을 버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99%가 놓치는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세금과 심리적 레버리지입니다. 처음부터 법인 만든다고 돈 날리지 마십시오. 홈택스에서 개인 사업자로 등록하는데 10분이면 충분합니다. 진짜 비밀은 이겁니다. 당신이 파는 건 재고가 없는 무형의 지식입니다. 물류비도 창고비도 초기 투자금도 0원입니다. 마진율이 사실상 100%에 가깝다는 뜻입니다. 게다가 고가 전략은 고객에게 이것은 비싸니까 확실한 해결책일 것이다 라는 강력한 심리적 최면을 겁니다. 이것이 자본주의의 버그이자 당신이 가질 수 있는 가장 완벽한 무자본 레버리지입니다. 이제 듣기만 하는 건 그만두십시오. 이 오디오가 끝나는 즉시 메모장을 켜고 타인의 고통 세 가지를 적으십시오. 그리고 오늘 밤 첫 번째 제안 메시지를 보내십시오. 실행하지 않는 지식은 쓰레기입니다. 지금 당장 움직이십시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듣고 고개만 끄덕였다면 당신은 방금 시간 낭비를 한 겁니다. 정보는 실행되지 않으면 뇌 속에 쌓이는 쓰레기일 뿐입니다. 이제 당신의 가난한 환각을 깰 시간입니다. 제 말이 끝나는 즉시 당신이 해야 할 단 하나의 행동을 지시합니다. 첫째, 눈앞에 보이는 아무 종이를 찢으십시오. 둘째, 펜을 들고 방금 머릿속을 스친 아이디어 딱 하나를 적으십시오. 이게 팔릴까? 너무 하찮은 거 아닐까? 이런 잡생각은 집어치우십시오. 완벽주의는 당신을 평생 가난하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족쇄입니다. 셋째, 그 종이를 스마트폰으로 찍어 당신의 카카오톡 프로필 배경으로 설정하십시오. 이게 당신의 72시간 타이머입니다. 과학적으로 증명된 잔인한 진실 하나를 알려드리죠. 인간의 뇌는 아이디어를 떠올린 후 72시간 내에 실행하지 않으면 그 아이디어를 영원히 삭제해버립니다. 즉, 지금 적지 않으면 당신은 평생 월 200만 원의 굴레에서 벗어날 기회를 스스로 차버리는 겁니다. 당신은 오늘 밤 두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하게 됩니다. 불편함을 감수하고 부의 첫 번째 벽돌을 쌓거나 아니면 내일 아침 또다시 똑같은 지옥철에 몸을 싣거나. 비상벨은 제가 울려드렸습니다. 탈출할지 타죽을지는 오직 당신 손에 달렸습니다. 지금 당장 펜을 드십시오.